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또 우리 주기도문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여 주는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어, 이번 주는 저희가 아, 아버지 시리즈 세 번째 아버지입니까? 라는 어, 주제로 말씀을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부터 십구 절 말씀입니다. 본문이 길지만 우리가 같이 쭉 읽으면서 말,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일 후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를 부르시되 아브라함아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사랑하는 내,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나귀 안장을 지우고 그 두 종과 그의 아들 이삭을 데리고 번제에 쓸 나무를 쪼개어 가지고 떠나 하나님이 자기에게 일러주신 곳으로 가더니 제삼 일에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그곳을 멀리 바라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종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귀와 함께 여기서 기다리라. 내가 아이와 함께 저기 가서 예배하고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오리라 하고 아브라함이 이에 번제나무를 가져다가 그의 아들 이삭에게 지우고 자기는 불과 칼을 손에 들고 두 사람이 동행하더니 아브라함이 이삭이 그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 아버지야 하니 그가 이르되 내 아들아 내가 여기 있노라. 이삭이 이르되 불과 나무는 있거니와 번제할 어린 양은 어디 있나이까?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아들아 번제할 어린 양은 하나님이 자기를 위하여 친히 준비하시리라 하고 두 사람이 함께 나아가서 하나님이 그에게 일러주신 곳에 이른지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나무를 벌려놓고 그의 아들 이삭을 결박하여 제단 나무 위에 놓고 손을 내밀어 칼을 잡고 그 아들을 잡으려 하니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되 그 아이에게 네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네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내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아브라함이 눈을 들어 살펴본즉 한 숫양이 뒤에 있는데 뿔이 수풀에 걸려 있는지라. 아브라함이 가서 그 숫양을 가져다가 아들을 대신하여 번제로 드렸더라. 아브라함이 그 땅 이름을 여호와 이레라 하였으므로 오늘날까지 사람들이 이르기를 여호와의 산에서 준비되리라 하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네가 이같이 행하여 네 아들 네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이에 아브라함이 그 종들에게로 돌아가서 함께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거기 거주하였더라. 아멘. 이는 우리가 지난 두 주 동안 아버지 시리즈 말씀을 살펴보았습니다. 남자입니까? 또 어른입니까? 그리고 또 아버지입니까? 여러분, 남자는 대표성을 가지고 있다 했습니다. 모든 만물에 대한 대표성을 가지고 있는 존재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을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것입니다. 어른은 어떤 사람입니까? 여자도 어른이고 남자도 어른 뭐 어, 입니다. 나이가 많아서 어른이 아니라 어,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함 통해서 성숙된 사람을 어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아, 그래서 어, 여자 어른도 있고 남자 어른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아버지는 어, 남자이면서 어른인 사람이 아버지입니다. 또 아버지가 되는 사람은 어, 자식이 있어야 아버지입니다.
아, 여러분, 어, 설교를 하다 보면 남자입니까 하면은 여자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고, 또 어른입니까 하면은 어른 아닌 사람은 해당되지 않는 것 같고, 아버지입니까 그러면은 어, 어머니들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것 같고, 또 결혼하지 않은 청년들에게도 해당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모든 사람에게 적용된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어떤 사람입니까? 여러분, 아버지, 우리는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아버지가 됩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아버지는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만들어지는 존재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와 다르게 아버지는 만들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 주위에 아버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아버지들이 있습니다. 무능한 아버지도 있고, 무책임한 아버지도 있고, 이기적인 아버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는 좋은 아버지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어, 좋은 아버지가 나오지 않는 이유는 아버지의 역할이 그만큼 어렵다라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남자로 살기도 어렵고 어른이 되는 것은 더더욱 어렵고, 그 가운데 아버지가 된다는 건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이런, 이런 아버지가 된다는 것. 여러분, 왜 아버지의 역할이 그렇게 어려운 것일까요? 어머니의 역할은 뭐 제가 어머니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어머니의 역할이 쉽다 어렵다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어머니의 역할은 좀 본능적인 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식을 열 달 동안 뱃속에 품고 있다가 내보낸 자녀입니다. 그래서 그 자녀에 대한 한없는 애틋함과 또 자신을 희생해서 어, 자녀들을 돌보고자 하는 어, 그러한 강한 보호 본능이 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좀 다릅니다. 아버지는 어, 자기 몸에서 태어났다라는 것을 어, 본능적으로 느끼지 못합니다. 물론 그런 사람도 이따금 있겠지만 대부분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 아버지라는 것은 어, 학습을 통해서 어, 느껴지는 것입니다.
아, 여러분, 아버지, 아버지의 이 직분이 어려운 이유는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신할 수 있습니까? 특별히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한다는 것은 더더욱 어려운 일입니다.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을 대신한다. 여러분, 하나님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버지라고 부를 때는 하나님을 대신하는 존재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어머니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물론 어떤 이단에서는 하나님 어머니라고 하는 이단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대부분의 경우 뭐 이제 여성 신학자들은 하나님을 어머니, 하나님의 모성을 강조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성경에서도 그렇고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육신의 아버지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어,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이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의 아버지, 여기에서부터 어 이제 새로운 어 자녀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어 믿음의 조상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믿음의 조상이요, 모든 믿는 자들의 아버지, 예, 믿음의 시작이 여기에서 되었다라는 의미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나님께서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자식이 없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너는 이제부터 아브라함, 열국의 아버지라고 불려야 된다 해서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셨습니다. 이름을 바꿨다고 해서 갑자기 아버지가 된 건 아닙니다. 그로부터 한참 있다가 아들 이삭을 낳습니다. 이제 진짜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자식을 낳았습니다. 이삭을 낳았는데 여러분, 이삭을 낳았다고 해서 아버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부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신다는 것입니다. 열국의 아버지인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시고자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하셨을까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은지를 알게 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브라함의 마음을 몰라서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을 알았다. 시험을 하셔야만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알 수 있겠습니까? 어, 단지 그 목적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했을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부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버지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를 때 여러분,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셨다. 여러분, 우리가 남자라고 이야기했을 때 모든 만물의 대표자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아버지라고 했을 때는 가정의 대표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머니 이 사라를 부르지 않고 같이 부르지 않고 꼭 하나님은 아브라함하고만 대화를 하십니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할 때에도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자식을 바치라고 했을 때에도 여러분, 뭐 이삭을 혼자 낳았습니까? 사라와 함께 낳아서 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불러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담을 불러서 선악과를 따먹지 말라고 또 만물을 돌보는 사명을 주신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아담처럼 아브라함을 불러서 어, 독자 아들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아버지에게 사명을 줍니다. 하나님은 이 아버지를 가정의 대표자로 세웁니다. 여러분, 시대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머니와 아버지의 그러한 권위가 대등합니다. 저는 그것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아버지는 가정의 대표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이 계십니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입니다. 또 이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보다 열등한 존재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보다 열등한 존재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어머니는 아버지보다 열등한 존재인가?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열등이냐 우등이냐의 어떤 문제가 아니라 대표라는 것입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대표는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그냥 대표하시는 것이지 뭐 더 우월한 존재이다, 열등한 존재이다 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아, 집에서 남자는 어, 뭐 옥상이고 여자는 지하실이다. 절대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의 대표자로서 아버지를 부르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버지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가정을 이끌어야 하는 그러한 사람인 것입니다. 어머니는 종이 아닙니까? 어머니도 종입니다. 그러나 아버지는 대표적인 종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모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가정을 이끌어갑니다. 그러나 최종 하나님 앞에서의 책임은 아버지가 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버지는 어려운 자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식을 낳았다고 해서 저절로 아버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아버지로 만들어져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도 아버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도 아버지가 가지고 있는 고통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어려움과 고통을 나누어진 사람이 아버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아버지를 훈련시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갖게 하기 위해서 아버지의 마음을 훈련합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어떤 존재입니까? 아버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아브라함을 시험하려고 하셨습니다. 시험한다는 말은 그를 훈련시킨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무엇을 아브라함의 삶 가운데서 훈련시키고 싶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아브라함이 갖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것인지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이번 한 주 동안 묵상하기를 바랍니다. 저는 이 땅의 모든 아버지가, 특별히 그리스도인 아버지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 그런 아버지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어제 Father's Day 아버지 주일을 지냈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 저희가 아버지라는 주제로 말씀을 묵상할 것입니다. 성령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저희들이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육신의 아버지들의 힘들고 어려운 마음들을 우리가 이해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저희를 아버지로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뜻들을 가정 가운데 이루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제가 이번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가 어떤 아버지가 되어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를 우리가 마음 깊이 이해하고 그들을 축복하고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그러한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또 우리 자녀들이 어떤 아버지가 나중에 되어야 할지를 하나님 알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어머니에게도 그리고 또 청년들에게도, 아버지에게도, 또 교회 어린 자녀들에게도 모두에게 적용되는 하나님의 진리라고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우리의 마음이 새롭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아 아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또 한 주 시작하는 복된 월요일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일터에 나아가는 우리 아버지들, 우리 모든 심령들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들에게 복을 더하여 주시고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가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자녀들을 믿음 안에서 키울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어린 자녀들의 마음을 잘 살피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억지로 이끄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이끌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몸된 교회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이 교회가 천용석 목사의 교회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인 것을 고백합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각 심령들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그들을 고아처럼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처지와 형편 가운데에서 그들을 인도하시는 줄을 아오니 아버지 하나님 동행하여 주시고 깨닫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 성장과 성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다 이루었담도 아니요, 얻었담도 아니요, 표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브리스번에 아버지 깨어진 가정들, 또 상한 심령들, 또 아버지이지만 아버지가 되지 못한 심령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또 좋은 만남의 축복을 주셔서 저희가 주님에게로 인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또 필리핀 마닐라 침례 신학대학의 우리 정대섭 선교사님, 또 일본의 백상현 선교사님, 그들의 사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풍성한 열매가 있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 그들의 힘들고 어려운 아버지 사역에 하나님 새 힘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원주민 선교도 아버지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일들을 지혜롭게 묵묵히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한국에도 이제 강력한 태풍이 상륙한다고 합니다. 아버지 큰 피해가 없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태풍과 전염병과 아버지 전쟁과 또 홍수, 아버지 가뭄, 산불, 아버지 이 모든 자연재해, 여전히 지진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모든 일에 깨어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 여러분 어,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어, 여러분 돌아오는 어, 토요일은 민족의 명절 추석입니다. 여러분 한국의 가족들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어, 저희 교회에서 십일일 주일날 어, 추수감사절 어, 예배를 드립니다. 또 어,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오랜만에 저희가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어, 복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또 사진 콘테스트도 있고요. 그리고 또 어, 추수감사절 간증이 있습니다. 오후에 우리 모든 가정들마다 또 나와서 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복을 간증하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이 모든 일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가운데 성령의 뜨거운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우리 한번 이것들 위해서 한번 같이 기도하고 또 교회 가운데 상한 심령들, 어려운 심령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위해서 또 같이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와서 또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돌아오는 주일 추수감사 주일로 지냅니다. 아버지 감사절 예배 드릴 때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감사절 예배는 찬양 예배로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 예배 가운데, 이스라엘의 찬양 가운데 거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의 이름을 불러 그 이름을 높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송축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찬양이 우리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온 마음으로 드려지는 귀한 찬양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저희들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영적으로 육적으로 강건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아버지, 마음이 어려운 심령들, 우리 김혜연 집사님, 최가윤 자매 아버지 하나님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심령 심령들 가운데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그들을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 하셨사오니 다시 목마르지 않을 아버지 생수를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어서 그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 넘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